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 진라면으로 라면땅 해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요네즈 많이 바를 필요 없어요. 듬뿍. 다음, 지루하기 때문에 세 개만 할게요. 설탕, 설탕 많이. 어? <laughs> 어? 자, 전자레인지 문 열고 넣어준 다음에, 자, 아, 몰라요 몇 분인지. 라면땅 완성됐고요. 이 위에 스프를 뿌려서 맛보면 됩니다. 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바삭하고 달고 짜고 딱 생각하는 그 라면땅 맛. 진짜 그 쥬시 후레쉬 껌 냄새인데? Very good.